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에 입학하는 어, 가천대 의예 모의 삼 번과 사 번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의치대 약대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모의 논술이나 논술 특강이나 추석 논술 특강 듣고 싶으신 분은 유튜브 수학물들이기 게시물 두 번째 참조하시고 시간 날 때마다 이런 거 꼭 들어두시고 어, 논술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미리미리 준비하는 어, 그런 습관들이 여러분의 대학을 좌우한다는 거 꼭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 삼 번 들어갈까요? 자연수 K가 있겠고 정수가 아닌 실수 A에 대해서 수열 에이엔, 비엔이 있는데 에이엔은 이 첫째 항이 A가 되겠고 이건 정수가 아니라겠죠. 공차가 K, K는 자연수니까 이제 이게 증가 수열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증가 수열이 되겠고 어, 자연수 n에 대해서 비엔은 요걸로 정의한대요. 그럼 비엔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요? 에이엔이 만약에 십보다 작으면 어떻게 되죠? 십보다 작으면 이게 부호 바뀌어서 나오니까 에이엔 사라지고 이분의 이십이니까 비엔은 그냥 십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비엔 십이라는 걸 알 수 있겠고 에이엔이 십보다 크거나 같으면 어떻게 되죠? 이게 그대로 나오니까 이에이엔 되니까 이로 나누니까 비엔은 에이엔이 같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 그런다고 했을 때 그 다음에 이제 요, 요런 비엔에 대해서 요거 이제 요 시그마 값을 씨케이라고 했을 때 여기서 K는 이제 조심해야 됩니다. K는 이 공차가 K라는 거 조심해야 되겠고, 그러니까 공차가 오일 때 씨케이가 씨파이브는 공차가 오일 때죠. 이게 오백분의 십칠일 때 씨투 공차가 이일 때 씨투 값, 공차가 십일 때 씨텐 값, 공차가 K일 때 K 곱하기 씨케이, K가 무한대로 갔을 때 극한값을 구하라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요, 여기서 보듯이 알듯이 지금 에이엔은 공차가 K 자연수니까 점점 커지니까 십보다 작을 때까지는 십으로 쭉 가다가 비엔은 이게 이제 십 넘어가면 그냥 그대로 가면 되겠죠. 그래서 수열 비엔을 쓰면은, 어, 엔 마이너스 일항까지는 십이 되겠고, 지금 M, M항부터 십보다 커진다고 가정했을 때, M항부터 십보다 커진다고 가정했을 때 엔 마이너스 일항까지는 십이 되겠고 M항부터는 에이엔과 똑같아지는 게 수열 비엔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럼 M이 일이면 어떻게 되죠? M이 일이면은 M이 일이란 말은 지금 모든 항이 십보다 크다는 얘기죠. 에이엠의 모든 항이 십보다 크니까 비엔은 그냥 에이엠이랑 똑같죠. 비엔은 에이엔이랑 똑같으니까 씨케이는 그냥 요거를 비엔인데 에이엔으로 바꿔서 풀면 되겠고, 요거는 부분분 쓰면 B 빼기 에이분의 일이 케이분의 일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니까 요거 이제 줄줄이 더면 요거 일 넣은 거랑 여기 n 넣은 거랑 살아남는데 n이 무한대로 가면 이게 날아가니까 케이에이원분의 일이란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이렇게 되겠고, 씨파이브는 어떻게 되죠? 씨파이브는 어, 공차가 오가, 오가 되겠죠. K가 오가 되니까 오에이분의 일이 되잖아요. 이게 이제 시-, 요 값이 얼마라 했죠? 오백분의 십칠이라겠죠. 그래서 오백분의 십칠로 하면은 A가 이제 십칠분의 백이 되는데 일 항부터 십보다 크다 했는데 일 항이 십보다 작죠. 그래서 이건 성립이 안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어, M이 이 이상이면 어떻게 되죠? 씨케이가 어떻게 되냐면 지금 요거를 좀 계산하는데 n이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이까지는 이게 다 십이기 때문에 어, 백분의 일이 되겠고, 그걸 엔 마이너스 이게 됐으니까 백분의 n 백분의 엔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 그 다음에 n이 n이 엔 마이너스 일일 때는 얘가 십이 되고 얘는 어, 에이엔이, 에이엠이 되겠죠. 에이엠이 되니까 십 곱하기 에이엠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이제 X, n이 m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어, 요게 이제 에이엔이랑 똑같으니까 이게 에이엔이고 에이엔 더하기 일로 바꿔서 풀면 되겠죠. 이 부분 분수 쪽에 뭐 어떻게 되죠? 케이분의 일 되겠고, 이 n이 여기 n인데 m이 아니라 n인데 죄송합니다. 이게 n인데 어, 요게 n이 m일 때만 살아남겠죠. n이 m일 때 요거 값만 살아남으니까 급수 구하면 요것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요거 두 개는 그대로 썼죠. 그래서 요거 다시 정리하면 어떻게 되죠? 요 놈은 그대로 쓰겠고, 요거 통분해서 정리해서 쓰면은 어, 십 더하기 여기 열 배 치고 여기 케이 배 했으니까 십 더하기 케이가 되겠죠. 요거 그래서 씨케이가 이렇게 되는데, 요 식은 이제 자주 쓸 거니까 씨케이를 요거라고 놓겠고, 그러면 m이 이일 때 계산하면 어떻게 되죠? m이 이일 때 지금 m이 이고 k는 오일 때 지금 요거 이용하려고 하죠. 오백분의 십칠, k가 오일 때 그럼 씨오가 어떻게 되죠? m이 이니까 이거 날라가겠고, k가 오니까 어 이게 십오가 되겠고, k가 오니까 오십 에이 투가 되겠죠. m이 이가 되니까 오백분의 십칠인데 m이 이란 말은 무슨 말이죠? 어 일 항만 십보다 작고 이 항부터는 십보다 커진다는 얘기가 되겠죠. 근데 이제 이 항부터 십보다 커져야 되는데 이 항 계산하면 요거 여기서 계산하면 십칠분의 백오십이니까 십이 아직 안 되죠. 그래서 얘 m도 이가 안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m이 삼이면 어떻게 되죠? 삼이면은 어 십오 구하면 K, 십오 이렇게 되겠고, 어, m이 삼이니까 요건 백분의 일이 되겠죠. 백분의 일이 되겠고, m이 삼이면은 지금 k가 오가 되겠죠. k가 오가 되니까 오십 에이 쓰리, k가 오니까 십오가 되는데 이게 어, 오백분의 십칠이라겠죠. 지금 오백분의 십칠이라겠으니까 십오가 오백분의 십칠이라겠으니까 요거에서 이제 에이 쓰리 구할 수가 있잖아요. 여기서 이제 에이 쓰리 구할 수가 있는데 구하면 에이 쓰리가 이분의 이십오가 되니까 십보다 크죠. 지금 공차가 오잖아요. 공차가 오니까 어, 삼 항부터 십보다 크냐고 물어본 거죠. 삼 항은 십보다 컸는데 이 항과 일 항은 십보다 작아야 하는데 여기서 오 빼면 얼마죠? 오 빼면은 이분의 십오가 되죠. 다시 여기서 오 빼면 이분의 오가 되니까 이건 다 십보다 작으니까 다 만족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초항은 요걸로 낙찰됐어요. 초항은 요걸로 낙찰이 됐겠고, 둘째 항, 셋째 항은 m이 삼일 때는 이제 이게 되는데 m값이 바뀔 수가 있죠. k값이 바뀌면, 공차가 바뀌면 두 번째, 세 번째 항 바뀌니까 이 초항만 이분의 오로 낙찰이 됐겠고, 사보다 크면 어떻게 되죠? 이제 요거를 다시 쓰면은 십오가 어, 요거는 이제 사보다 크니까 요거는 백분의 이보다 더 크겠죠. 백분의 이보다 더 크겠고, 요거는 어떻게 되죠? 이제 k가 오니까 오십 에이엠 되겠고, k가 오니까 십오가 된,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겠고, 이게 이제 얼마보다, 이게 얼마였죠? 오백분의 칠이었죠. 이게 오백분의 십칠이었나요? 오백분의 십칠, 요게 오백분의 십칠이었죠. 오백분의 십칠이니까 여기다 오백분의 십칠 집어넣고 백분의 이가 백, 어, 오백분의 십이니까 오백분의 십칠에서 백, 오백분의 십을 빼니까 오백분의 칠이 남겠죠. 오백분의 칠이 남겠고, 요 녀석이 오백분의 칠보다 작거나 같다 나오겠죠. 그래서 에이엠이 어, 칠분의 백오십보다 크니까 이거 십보다 큰 거 맞죠? 십보다 큰 거는 맞는데, 요거는 십보다 큰 거 맞는데 엠항부터 십보다 크고 엔 마이너스 일은 십보다 작아야 되잖아요. 엔 마이너스 일 구하면 어떻게 되죠? 지금 공차가 오가 되니까 여기서 오를 빼면 어떻게 되죠? 칠분의 백십오가 되겠죠. 어, 칠분의 백십오보다 더 크겠죠. 에이엔 마이너스는 칠분의 백십오보다 더 크니까 요것도 십보다 크면 안 되겠죠. 지금 엠항은 십보다 커야 되는데 요거는 십보다 작아야 되는데 어, 십보다 얘도 크고 나오니까 엠이 사보다 크고, 크거나 같아도 모순이 되겠죠. 아무튼 여기서 얻은 결론은 에이원이 이분의 오라는 거 얻었고, 자, 그럼 이제 케이가 이일 때 공차가 이죠. 초항은 이분의 오고 공차가 이니까 A 네 번째 항 구하면 어떻게 되죠? 네 번째 항 구하면 여기다가 공차를 세 번 더하면 되겠죠. 육 더하니까 이분의 십칠이니까 십보다 작은데 다섯 번째 항은 여기다가 공차 이를 또 더하면 이분의 이십일이 되니까 십보다 커졌죠. 그래서 M, 이게 이제 사 항까지는 십보다 작고 오 항부터는 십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엠이 오라는 것이 낙찰이 됐죠. 엠이 오라는 거 낙찰됐겠고, 그럼 씨투는 어떻게 되죠? 씨투는 씨투는 아까 스타에서 구하면 돼. 씨투는 백분의 엠이 오니까 백분의 삼이 되겠죠. 그 다음에 씨투, 지금 케이가 이죠. 케이가 이니까 이십 에이 오가 되겠고 십 더하기 이가 되겠죠. 그거 쓴 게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러면 이제 다섯 번째 항은 얼마죠? 지금 K가 공차가 이니까 첫 번째 항이 이분의 오고 공차가 이니까 다섯 번째 항은 이분의 오 더하기 어, 이 곱하기 사가 되나요? 요거, 요거를 여기다 집어넣을 수 있죠. 요걸 여기다 집어넣을 수 있고, 요 계산하면 이제 이렇게 되겠고, 칠백분의 육십일이 되겠고, 그래서 씨투 구했죠. 씨투 구했고, 씨텐 구해야겠죠. 씨텐 구해야 되는데, 아, 에이오는 이제 이분의 오였는데, 초항은 이분의 오가 됐는데, 공차가 십이기 때문에 뭐 이 항부터는 십보다 커지죠. 그래서 엠이 이라는 게 다 낙찰이 됐죠. 엠이 이라는 거. 일 항까지는 십보다 작은데 이 항부터는 십보다 커지니까 되겠고, 그러면 스타식에서 지금 K에다 십 집어넣고 M에다 이 집어넣고 요식 구할 수 있죠. M에다 이 집어넣고 K에다 십 집어넣고 요걸 쓴 게 요런 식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계산하면 어떻게 되죠? 이게 지금 A 지금 A 지금 스타가 어디 있죠? 에이엠이죠. 에이엠이니까 이게 에이투가 되겠죠. 조금 지워졌는데 에이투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러면 에이투는 얼마죠? 지금 초항이 이분의 오가 되는데 공차가 십이니까 이분의 이십오가 에이투가 되나요? 여기다 이분의 이십오 집어넣고 계산하면 씨텐은 백이십오, 백이십오분의 이가 되겠고, 이제 K가 십보다 크다 할게요. K가 십보다 크다면 어떻게 되죠? 추항은 지금 이분의 오인데 그래서 에이원만 십보다 작겠고 공차가 십 이상 있으니까 에이투부터는 십보다 크거나 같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이건 십보다 작다는 걸 알 수 있겠고, 그래서 M은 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M이 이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M에다 이 집어넣고 요거 아까 스타식 다시 쓸 수 있죠. M에다 이 집어넣으면 M에다 이 집어넣으면 요거 날라가겠고, 요게 어 이십 M에 십 케이 어 에이투가 되겠고, 요거는 십 더하기 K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두 번째 항은 어떻게 되죠? 지금 첫 번째 항이 이분의 오고 공차가 K가 되니까 두 번째 항이 요게 이분의 오 더하기 K가 되겠고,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여기다 K 배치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되겠고, 그럼 이 차분의 이 차가 되는데 K를 무한대로 보내라겠죠. 이 차 항계수가 여기 십이 되겠고 여기 일이 되니까 십분의 일이 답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자, 네 번째 문제에 들어갈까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형이동해서 얻은 곡선과 어, 곡선 Y는 절대치 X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A라겠죠. F를 평형이동시킨 거랑 어, Y는 절대치 X랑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A라겠는데, 그럼 F가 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F는 일 대일 대응이다 하는 거 가르쳐주고, F를 안 가르쳐주고 뭐 G를 갖고 왔죠. G를 갖고 왔는데 이게 이제 감소함수니까 A가 음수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A가 음수라는 거 알 수가 있겠고, 감소함수니까. 그래서 B값은 가르쳐줬죠. B값은 가르쳐줬고, 어, E는 자연 로그의 밑이 되니까 E는 한 이 점 칠일, 이 점 칠일팔이팔 뭐 이런 식으로 나온 수가 되겠죠. 약 이 점 칠 정도 되는 수가 E가 되겠고, 모든 실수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됐죠. 지금 G는 가르쳤는데 F는 안 가르쳤는데, 이거 약간 합성함수가 X가 되면 역함수 형태랑 좀 비슷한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역함수를 이용해서 G는 아니까 F를 구하고, 다시 F를 이렇게 평형이동시켜 갖고 Y는 절대치 X랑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A를 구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넓이가 백육십이 제곱분의 일일 때 A 값을 구하라겠죠. 자, 그러면은 요걸 이제 역함수 형태로 바꾸기 위해서 여기다 이엑스 빼기 이를 집어넣어요. X에다 이엑스 빼기 이를 집어넣으면 이런 식으로 얻을 수 있겠고, 여기다 이엑스 빼기 이 집어넣으면 X가 되겠죠. 그래서 F랑 요 녀석의 역함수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 녀석을 H로 놓을게요. 지이엑스 마이너스 이를 에이치엑스로 놓으면 F는 요 놈의 역함수라는 걸 알 수 있겠고, 그러면 에이치엑스, 지이엑스 마이너스 이는 G 다시, 쓰, 다시 쓰면은 G 가로 열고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일을 아까 지엑스식 여기다 집어넣을 수 있죠. 집어넣, 집어넣으면 이런 식으로 얻을 수가 있겠죠. 이런, 이런 식으로 얻을 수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럼 주어진 넓이 A는 지금 에프엑스를 지금 에프엑스를 이렇게 평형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형 이동 거랑 요거랑 둘러싸인 넓이가 a가 되는데, 반대로 그냥 에프엑스는 그대로 내버려두고 이 녀석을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일만큼 평형 이동시켜도 넓이는 안 변하겠죠. 그래서 어, 요 녀석은 그대로 내비두고 요 녀석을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일만큼 평형 이동시킨 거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녀석과 이 녀석으로 둘러싸인 넓이가 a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러면 이제 에프엑스는 잘 모르고 요 놈의 역함수는 좀 알잖아요. 역함수가 요거라는 걸 알, 알고 있으니까 y는 x 대칭 이동시킬게요. 그러면 요는 y는 에이치엑스로 바뀌겠죠. y는 에이치엑스로 바뀌겠고 이렇게 바뀌겠고, 요 녀석은 어 이게 엑스와이가 바꿨으면 이제 이렇게 되겠죠. 요 놈과 요 놈으로 둘러싸인 부분이 넓이 a가 되겠고, 그 다음에 지금 에이치엑스가 지금 이뻐요 아니면 개떡이요? 좀 개떡이죠. 개떡인데 이걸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형 이동시키면 이게 이뻐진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둘 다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y 마이너스 일만큼 평형 이동시켜도 넓이는 안 변하니까 요거 에이치엑스는 어떻게 되죠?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형 이동시키면 이렇게 이쁘게 바뀌겠죠. 이렇게 이쁘게 바뀌겠고, 그 다음에 요, 요 녀석도 이쁘게 바뀌겠죠. 요 녀석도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하면 이게 y 더하기 일로 바뀌니까 y가 되겠고, 이게 x 더하기 일이니까 일 캔슬 되니까 요걸로 바뀌겠죠. 아주 이뻐졌죠. 그러면 이제 a가 음수니까 이거 감소함수가 되겠죠. 그래서 감소함수가 되니까 영 콤마 영 지나니까 대충 그리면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요거는 y는 절대치 x는 어, x가 절대치 y는 이렇게 되겠죠. 요 그래프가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둘러싸인 부분 요 넓이가 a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러면 요거는 식이, 요거는 y는 x지만 요거는 y는 마이너스 x가 되니까 그러면은 이제 요 식과 y는 마이너스 x랑 연립하면 요 교점 좌표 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거를 해가지고 이렇게 연립해서 구하면은 x가 영도 근이라는 걸 알 수 있겠고, 나머지 두 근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건데 지금 양수근을 원하죠. 그래서 양근은 요게 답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팔 에이분의 마이너스 이비 마이너스 일인데 지금 아까 b값 가르쳐 줬죠. b값이 얼마였죠? 이비 더하기 일이 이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비 더하기 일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요게 이제 교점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요게 교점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러면은 이제 요거를 k라고 놓을게요. 매번 이거 쓰기 귀찮으니까 요거를 k라고 놓을게요. 요거를 k라고 놓으면은 어, 요 넓이는 어떻게 되죠? 넓이가 a가 되는데 요 지금 위에가 이, 이 삼 차식에서 y는 마이너스 x를 빼면 되겠죠. 그래 마이너스 x를 빼니까 이 삼 차식에서 플러스 x가 붙겠죠. 적분 때리면 어떻게 되죠? 이거 이에이 엑스에이 사승이 되겠고, 거기다 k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겠고, 요거는 이에이 더하기 일엑스인데 적분 때리면 x제곱 이가 붙겠죠. 거기다 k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겠고, 영일 때 값은 다 영이니까 필요 없겠고, 그러면은 요 넓이가 백육십이 제곱분의 일이라겠고, 그 다음에 요거 좀 정리 좀 할게요. k 사승 얼마죠? 요거 사승 때리면 얼마가 되죠? 사승 때리면 요거 안에 거 제곱이 되니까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K제곱이 얼마죠? K제곱이 요거죠. K제곱이 이제 요거라는 걸 알 수 있겠고, 어, 이비 더하기 일은 얼마였죠? 아까 B가 다시 한번 보면 이비 더하기 일이 이분의 일이었죠. 이비 더하기 일이 이분의 일이니까 요게, 요게 이분의 이분의 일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렇게 되니까 그 다음에 양변에 백육십이 제곱을 곱하면 얘가 일이 되겠고, 백육십이 제곱을 곱하면 여기다 백육십이 제곱 곱하면은 어, A가 하나 지워지고 이게 삼십이가 되니까 이게 백육십을 곱하면 오가 되겠죠. 오가 되니까 오가 되겠고 오, 이 제곱도 없어지고 오 에이만 남겠죠. 오 에이분의 오가 되겠고, 여기다 백육십이 제곱 곱하면 어떻게 되죠? 이 제곱 없어지고 어, 팔 나누면 이십 되겠고 다시 나누면 십, 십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십이 되겠고, 그러면 에이분의 마이너스 오가 되니까 이게 일이 되니까 에이는 마이너스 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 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면 가천대 의예가 아주 쉽게 느껴지실 수가 있겠습니다.